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의 이병옥입니다. 저는 제이티비씨 골프에서 여러분들께 방송 해설 그리고 레슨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골프 스위시 스텝으로 열심히 활동 중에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이병옥 골프 배우기 큰, 태고, 큰 카테고리 사탄 절대 자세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다양한 게 있습니다. 뭐 왕초보 시리즈, 절대 스윙 시리즈, 등대 스윙 시리즈 막 여러 가지 영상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병옥 골프 배우기라는 점을 지금 진행, 어, 주제를 여러분께 진행하는 이유는 실제로 여기 오시고 싶어도 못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역적으로나 아니면 외국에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레슨을 합니다라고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진행되는 내용은 큰 카테고리에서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어, 처음에 엘 투 엘, 그 다음에 등대스윙, 그리고 아, 지난 시간에 했던 떨고와 이 절대 자세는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제 트랜지션 동작, 그래서 임팩트까지 이어지는 동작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제가 지금 방금 여러분들께 그 시작을 하면서 보여드렸던 스윙이 절대 자세를 이용한 스윙이에요. 여기에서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고 떨고 동작에서 떨구기 전에 왼발로 그냥 팍 밟으면서 엎어치는 동작을 일단 연습을 시킨 후에 왼발에 대해서 이제 거의 달인이 되면 나가던 머리를 떨고라는 동작을 통해서 이렇게 딱 묶어놓는 그런 동작을 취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백스윙을 들고 왼발 밟고 머리는 뒤쪽에다가 떠, 떠, 두는 떨고를 통해서 어깨를 떨고를 통해서 이렇게 두는 동작으로서 이제 스윙을 만들어 드린다고 그랬어요. 근데 어, 그 동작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자세가 나오냐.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절대 자세라는 게 나와요. 여기에서 꺾고 이 동작, 그리고 이제 피니시야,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하면 되는 거죠. 바로 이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아, 제가 그 이병옥 골프 배우기를 진행을 하고 제가 칠 년간 그 레슨을 해드렸어도요, 절대로 안 드리는 레슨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오늘도 안 드릴 거고 앞으로도 안 드릴 거고 저한테 오시는 분께만 드립니다. 왜냐면 어, 너무너무 쉬워요. 이걸 알면 다른 분들이 다 잘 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미, 어, 미원, 그 엠에스지 뭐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거 주면 막 다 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눈썰미가 있는 분들은 이미 제 레슨 속에서 찾으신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절대 자세라는 걸 제가 이제 진행을 하면요, 여기에서 그 절대 자세를 만들 때는 발을 디디고 어깨를 떨고 그게 아니라 그냥 왼발을 디뎌 놓고 어깨를 떨구고 팔을 뻗는, 그리고 내 시선이 이렇게 되면 아래를 보는 동작을 그냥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봐도 안 되고 너무 돌아가서 땅을 봐도 안 되고 내 팔이 어드레스 때 있던 그 모양과 거의 같은 패턴으로 펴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이렇게요. 또 측면에서 보면 어깨는 떨고 있죠. 근데 수직으로 떨구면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수직으로 떨구면 떨어지면서 약간 앞으로 나오거든요. 그런 형태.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때 스윙을 편집하라 라는 레슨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막 어떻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딱 만들어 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러면 가세요! 가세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만들어 놓으면 가세요! 가세요! 이렇게 가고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있다가 절대자세! 절대자세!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동작을 내 뇌와 그 다음에 근육이 기억할 수 있게 각인을 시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저한테 레슨을 오시는 분들께 레슨을 할 때는 현장에서 어, 백스윙을 거꾸로 들죠. 그 엘 투 엘로 L 들고 왼발 디디고 어깨 떨구고 왼발 디딘 동시에 그러면서 여기서 멈추는 동작을 계속 시킵니다. 여기까지만 시켜요. 또 왜요? 이게 스윙의 끝이거든요. 제가 제 기준에서는. 하지만 물론 스윙의 끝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저는 피니쉬입니다. 여기는 릴리즈고 저는 여기가 끝이에요. 왜냐면 제가 그 엘 투 엘 동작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L자와 반대의 L자가 만들어지면 이건 스윙의 끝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냥 이렇게 서도 L, L 만들어서 여기까지 꺾이면 이때부터는 스윙은 끝이에요. 그리고 피니쉬 넘어가는 거는 관성력에 의해서 그냥 넘어가는 하나의 슬로우 다운 한 그 동작에 불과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절대 자세는 스윙이 끝난 거냐 안 끝난 거냐 라고 질문을 제가 드린다면 아직 안 끝난 거죠. 왜? 절대 자세는 여기에서 꺾고 왼발, 어깨 거의 릴리즈 동작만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좀 더 해서 여기까지 꺾인다면 저는 스윙은 끝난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은 관성력에 의해서 그 사람 능력에 의해서 가는 것이다. 왜? 이렇게 되면 공이 안 날아가. 그렇게 어 이렇게 가야지 공이 똑바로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신 분들께 제가 늘 보여드리는 스윙이 있어요. 어떻게? 절대 자세 후 화장실 가기. 화장실 가기. 화장실 가기. 공 보세요. 화면에서 보이, 어휴, 어휴, 보이시죠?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치면은 공 똑바로 안 가야 되잖아요. 여기에 스윙의 핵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여기서 뭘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몸이 끌려가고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스윙 공을 잘 칠 수 있는 방법, 엘 투 엘이다. 그런데 정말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됐건 일단 L은 만들어라. 한 요 정도만 들어도 된다. 그리고 절대 자세를 만든 후에 나는 요 정도까지만 한다. 그러면 스윙은 끝, 스윙은 릴리즈까지 끝났어요. 아, 저는 이것까지는 안 되겠어요. 여기까지 가야 되겠어요 하면 여기까지 가면 됩니다. 그래서 꺾는 그 반대 L, 스트레이트, L까지 가는 동작까지 연결을 하면 엘 투 엘보다 더 큰 이제 풀스윙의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L, 절대 자세 하고 여기까지 넘어가는 이 동작이 늘 습관이 돼야 됩니다. 또 가고 L, 절대자세 하고 이 동작까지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넘기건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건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그래서 늘 빼빼로에 대해서 이제 제가 그 설명하는데, 일단은 포장은 나중에 하더라도 이 과자는 제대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절대 자세 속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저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드리는 레슨이 있어요. 이 다음 다음쯤 되겠네요. 어, 뭐 타이밍 훈련이라는 게 있는데 그 타이밍 훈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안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드리면 어떠한 스윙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도 다 잘 칠 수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다 잘 칠 수 있어요. 제가 할아버지 스윙 해볼까요? 공을 맞추는 게 쉬워요. 제가 그 원리가 다 있어요. 약간 밀렸네요. 어, 그래서 그 치는 타이밍의 훈련이 있는데 그거를, 그 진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골프를 너무 쉽게 배워요. 그러면 저 다른 선생님들한테 많이 혼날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면 제가 팁은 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익혀보시고, 오늘은 절대 자세, 그리고 풀스윙의 개념, 이병옥은 여기에서 피니쉬가 여기까지 오는 게 풀, 어, 풀스윙이 아니라 백스윙 때 꺾이고 릴리즈 절대 자세 이후에 여기가 똑같이 대칭에 맞게끔 꺾였다면 이건 이미 어느 정도는 풀스윙을 한 것이다. 왜? 옷 이만하게 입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 하지만 옷 이만하게 입고 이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스윙에 대한 명확한 컴팩트한 구간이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일관성 있는 스윙 그리고 정확한 스윙을 갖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아, 이병옥 골프 배우기 아, 몇 단계죠? 엘 투 엘, 그 다음에 등대 스윙 삼 단계 중에서 절대 자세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연습해 보시고요. 궁금하시면 계속 궁금해 하세요. 제가 계속, 어, 추가적인 내용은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옥이었습니다.